찰나의 고요 속에서 칼들이 한데 모여 천하의 평화와 질서를 다시 세우기로 맹세합니다. 190년 한 왕조의 운명은 풍전등화였습니다. 부패한 환관들과 동탁의 폭정은 왕조의 쇠퇴를 가져왔으며 한때 평화로웠던 제국 곳곳에서 전쟁의 불길이 타올랐습니다. 혼란이 계속되는 가운데 반란이 속출하고 천자의 명은 폭군의 고함에 묻혀버렸습니다. 온 천하가 신음합니다. 제후들이 함께 맞서 싸우기로 결의했지만 이렇게 취약한 연합은 오래 지속되지 못할 것입니다.
겸손한 사람은 정직한 법이지.
유비는 동탁의 얼굴에서 혼돈을 보았으며 이 폭군의 부패가 종식되고 한 왕조가 부흥할 때까지 결코 쉬지 않을 것입니다. 유비는 보잘것없는 출신이지만 분명 무궁무진한 가능성을 가진 자임. 유비는 동탁의 얼굴에서 혼돈을 보았으며 이 폭군의 부패가 종식되고 유비는 동탁의 얼굴에서 혼돈을 보았으며 유비는 나름대로 패권을 키우려 했으나 갖은 고난과 배신으로 점철된 운명 앞에 좌절하고 말았습니다. 유비는 동탁의 얼굴 어둠마저 집어삼키려는 듯 이글거리는 화염.
폭군 동탁이 지른 불은 세상 모든 걸 집어삼키려 하고 낙양을 뒤덮은 불길은 혼돈을 일으켜 환관들의 권세와 함께 타올라 재가 됩니다. 이렇게 한나라는 무너집니다. 옛 왕조의 마지막 후손에겐 아직 꺼지지 않은 불빛이 남아있었으니 유비가 의형제들과 생사고락을 맹세한 것입니다. 한나라를 이을 운명은 유비 삼형제에게 달렸습니다. 천하는 혼란에 빠져 있습니다. 위대한 한나라는 그 역사가 셀 수도 없을 만큼 오래되었지만 지금은 부패가 나라를 좀먹고 있습니다. 반기를 든 수천의 백성들이 모여 황건적을 결성하였으며 온 나라의 지방을 장악하고 있습니다. 이를 막기 위해 장군들은 천자에게 충성을 바치겠다고 나섰습니다. 낙양이 잿더미가 되었습니다, 주군.
이런 야만적인 폭정이라니. 백성들은 어찌하라고?
동탁이 천자를 볼모로 삼아 서쪽 장안을 향해 도망갔습니다.
놈이 내 조카의 목숨을 위협하고 있구나.
연합은 시간만 축낼 뿐입니다. 봉기할 준비는 끝났습니다.
하지만 황건적과 도적들이 활개를 치고 있으니 정의를 바로 세워 백성들에게 평화를 되돌려줘야 한다.
의형제들이 싸울 준비가 되었으며 그 의기는 오랫동안 변치 않았습니다. 역적 동탁은 응징해야만 합니다. 모든 각오가 되어 있습니다, 주군. 명령만 내리시면 어디든 가겠습니다.
충성심은
이 부대는 적부대를 공격하고 정착지를 정복하고 아군의 영토를 방어하는 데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들을 잘 운용한다면 천하는 주군의 것입니다.
那你说怎么办呢？
명예를 위해!
적과의 전투가 임박했습니다. 병력을 운용해 적을 물리치는 것은 이제 주군의 지휘에 달렸습니다.
백성들은 무자비한 군웅과 잔혹한 폭군 아래서 신음한다. 작금의 천하를 생각하면 그저 애통할 뿐이니 오직 우리만이 고통받는 백성들을 구할 수 있다. 통일과 안정, 평화를 되찾으려면 반드시 한 황조를 부흥시켜야 한다. 기병들이여!
예! 주목하라! 각오를 다져라! 빠르게 이동!
준비 완료! 명령 대기! 예! 때가 됐다! 전속 전진! 대기! 대기하라!
결투는 두 장군 사이에 벌어지는 1대1 대결입니다. 병사들은 이런 결투를 명예롭게 여기며 별다른 명령이 없다면 방해하지 않을 것입니다.
빨리 빨리!
약해 빠졌구나.
목이나 닫고 기다려라. 곧 따러 갈 테니.
때가 됐다! 준비 완료! 가자!
대기 중! 적을 무너뜨려라!
더 빨리!
준비! 하라!
놈들이 도망친다! 겁쟁이 같으니!
각오를 다져라! 전원 정지! 적을 공격하라!
전투 태세! 자비를 보이지 마라!
적장이 죽었다! 상대도 안 되는군!
뭐야, 벌써 끝인가? 빨리 가자! 전투로!
정의가 우리를 인도했도다.
승리하셨습니다. 이제 전투에서 생포된 포로들의 생사는 주군의 손에 달려 있습니다. 포로를 주군의 군대로 합류하여 세를 불리거나 포로들을 전부 처치하여 후환을 제거할 수도 있습니다.